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필리핀 마닐라에서 제가 경험했던 럭셔리 끝판왕 호텔 오카다 마닐라에서 프리 룸을 포함한 다양한 혜택을 누리는 방법과 왜 에이전시 서비스를 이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저의 생생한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도 분명 와, 나도 오카다 프리 룸 이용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일. 오카다 마닐라 그냥 가면 아쉬워요. 오카다 마닐라 그 웅장하고 화려한 모습은 사진으로만 봐도 압도적이죠? 저는 처음부터 오카다의 환상적인 분수쇼에 반해서 꼭 한번 가보고 싶었습니다. 단순히 호텔 예약 사이트에서 방만 예약하고 가도 좋겠지만 오카다는 숨겨진 혜택들이 정말 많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럭셔리 호텔인 만큼 객실 가격도 상당하고 내부 레스토랑이나 시설 이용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게다가 마닐라 현지에서 언어나 문화적 차이로 불편함을 겪을 수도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더 현명하게 해결하고 오카다를 백 퍼센트 즐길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에이전시 서비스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브이브이아이피 대우받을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저처럼 해외 카지노 호텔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도 충분히 브이브이아이피 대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용한 곳은 바로 초이스나인이라는 전문 에이전시였습니다. 초이스나인 담당자분께 오카다 마닐라 여행 계획을 말씀드렸더니 오카다의 특성에 맞춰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특히 오카다의 럭셔리 스위트룸 프리 룸 혜택은 정말 귀가 솔깃했죠. 숙박은 기본이고 현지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미리 조율해주고 저에게 맞춰서 서비스를 제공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예약만 해주는 것을 넘어 저의 오카다 여행을 진정한 럭셔리 휴가로 만들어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삼. 에이전시 이용 왜 꼭 해야 하나요? 제가 초이스나인 에이전시를 통해 오카다 마닐라를 이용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장점, 즉 왜 꼭 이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압도적인 럭셔리 프리 룸 혜택입니다. 오카다의 스위트룸을 무료로 이용한다는 건 정말 대단한 혜택입니다. 초이스나인이 오카다와 제휴되어 있어서 저 같은 일반 여행객도 조건에 따라 프리 룸을 제공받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넓고 고급스러운 객실에서 환상적인 분수쇼 view를 매일 밤 감상할 수 있었고 최고급 침구와 시설 덕분에 매일 꿀잠을 잤습니다. 숙박비 부담 없이 최고급 숙소에서 누리는 호화로운 경험. 이게 바로 프리 룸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둘째, 나만을 위한 전담 개인 호스트 서비스입니다. 오카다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출국할 때까지 저에게 전담 호스트가 배정되었습니다. 이분이 마닐라 현지에서 제가 필요한 모든 것을 도와주셨어요. 레스토랑 예약, 카지노 내에서 필요한 정보, 심지어 외부 이동까지. 언어 장벽 걱정 없이 제가 원하는 걸 한국어로 편하게 말할 수 있었고 호스트님이 척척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런 맞춤형 프리미엄 케어는 일반 예약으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셋째, 여행의 품격이 달라집니다. 에이전시를 통해 브이아이피 라운지 이용, 카지노 내 무료 식음료 제공 등 다양한 추가 혜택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오카다의 모든 시설들을 가장 편리하고 품격 있게 이용할 수 있었죠. 대기 없이 바로 체크인하고 필요한 건 즉시 해결되고 모든 순간 대접받는다는 기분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시간과 노력을 아끼면서 최고의 만족도를 얻는 방법, 그게 바로 에이전시 서비스입니다. 결론, 오카다 마닐라 에이전시와 함께라면 당신도 럭셔리 여행의 주인공. 오카다 마닐라는 그 자체로도 환상적인 곳이지만 초이스나인 에이전시 서비스를 통해 이용했을 때 그 진가를 발휘한다고 확신합니다. 복잡한 해외여행에서 나만의 비서가 있다는 것은 정말 든든하고 편안한 일입니다. 럭셔리 프리 룸 혜택은 물론 맞춤형 서비스까지 강력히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다음 마닐라 오카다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초이스나인 에이전시에 문의해보세요. 저처럼 와, 나도 오카다 프리 룸 이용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럭셔리 마닐라 여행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필리핀에서 안전한 환전과 역송 그리고 에이전시 서비스를 찾으신다면 초이스나인을 찾아주세요. 각종 혜택을 제공합니다. 상담 문의나 궁금하신 점은 영상 상단의 카카오톡 친구 추가 또는 텔레그램 그리고 필리핀 번호로 연락해주셔도 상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